예, 반갑습니다. 부동산전망하는남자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오늘 주말인데요. 2020년 7월 둘째 주 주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둘째 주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조사 발표 기준일이 7월 13일 기준인데요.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해서 이 얘기를 말씀드리는 게 710 부동산 대책에 따라 일부 영향이 반영된 걸로 지금 나오는데요. 이 영향에 대해서 아파트 매매가, 전세가 가격이 어떻게 변동됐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대책 발표가 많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발표됐는지, 시장에서 어떻게 영향이 미치고 있는지, 끼치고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는데, 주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을 한국감정원 기준으로 보면, 매매가 기준으로 해서 보면 같이 여러분들하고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게 전주고요. 뒤에 있는 게 금주인데요. 7월 둘째 주 기준으로 해서 전국 같은 경우도 변동률을 보면 큰 차이가 없어요. 수도권도 약간은 줄였지만 거의 변동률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매매가 기준으로 해서 전국, 수도권, 지방, 서울로 보면 전국 같은 경우도 0.15%로 전주 대비는 소폭 하락했지만 거의 변동률은 별로 없다고 보면서 710 대책에 따라 영향을 아직까지는 크게 일부 반영됐다고 볼 수도 있지만 아직은 눈치 보기 양상이 뚜렷하다고 볼 수 있으면서 수도권을 봐도 0.16% 상승으로 전주 대비 아주 소폭 줄였지만 뚜렷한 눈치 보기 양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소폭이지만 오히려 상승을 했고요. 서울 지역 같은 경우도 0.11% 전주 대비 상승이었으나 0.09% 상승으로 큰 영향은 보이지 않는 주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세가격 변동률을 봐도 매매가 같은 경우는 숨고르기 양상이 뚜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전세 시장을 보면, 전세 가격 변동률을 보면 전주 대비는 조금씩이나마 조금 매매가보다는 좀 더 전세 시장에서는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국, 수도권, 지방, 서울로 봐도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상승폭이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가격, 전세가격 변동률을 보면요. 전국적으로는 소폭이나마 계속 상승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0.14% 전주 대비 소폭이나 상승했고요. 수도권도 0.16%로 전주 대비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소폭이나마 더 상승했고요. 문제는 서울 지역인데요. 서울 지역의 전세가 상승률이 오히려 매매가는 큰 영향은 없다고 보고 있지만 일부 이번에 대책 발표한 6.17 부동산 대책과 7.10 부동산 대책에 따라 전세시장이 유독 좀 더 서울, 그 중에서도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전세시장이 더 상승폭이, 오름폭이 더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0.10%, 0.13% 상승으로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데요. 이런 영향은 부동산 대책 발표에 따라 영향이 끼칠 수밖에 없어요. 그 상황은 무슨 말이냐면 잠시 이야기 드려보면 부동산 세금에 따라 또한 재건축 재개발에 따라 주인들도 이제 입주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서 오히려 제가 많이 영상에 얘기 드린 것처럼 매매가보다는 전세가가 좀 더 들썩들썩거린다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게 주인들 입장에서도 또한 실거주 입장을 많이 이야기 대책에 많이 담다 보니까 사는 사람이나 새로 사는 사람 입장도 마찬가지지만 기존의 아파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실거주를 하려고 하는 수요가 지방, 수도권 대비해서도 본인 집에 다시 살라고 하는 수요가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대책에 따라 매매 수요도 한풀 좀 더 관망세가 이어지면서 매매보다는 전세시장으로 더 돌아가면서 전세시장 같은 경우는 매물 자체도 많지 않은 상태에서 더 줄었다고 볼 수 있어요. 더 줄은 상태에서 오히려 수요는 늘은 상황이기 때문에 전주 대비 오히려 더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런 관점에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요. 매매가 대비 지도를 봐도 전국적으로 보면요. 세종시만 유독 빨간다고 볼 수 있으면서 다른 데는 큰 영향은 없지만 세종시는 여전히 1.46% 상승으로 상승률이 아주 유독 큰 지역은 세종시라고 또 지도로 또 볼 수 있습니다. 서울 수도권 지역을 보면요. 서울은 0.09% 상승, 인천은 0.06% 상승, 경기도 0.23% 상승으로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대부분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게 서울 아파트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교통 호재나 교통 호재가 있는 지역이나 개발 지역이 몰려있는 지역이 가격 상승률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서울 지역 같은 경우도 소폭 상승을 줄였지만 여전히 아직까지는 그 대책 영향에 대해서는 큰 영향을 없다고 보면서 눈치 보기 양상만 뚜렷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보면 서부선이라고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드린 건데, 서부 은평구에서 관악구까지 연결하는 서부선 그 영향에 따라 그 지역들이 있는 지역들은 통과되는 지역들은 그 중저가 위주 단지로 상승했으며, 6.17 대책과 또한 후속 대치로 710 보완 대책으로 다주택자와 단기 그 거래에 세제 강화를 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안정화 지속에 따라 일부 관망세를 보이며 상승폭은 축소하고 있는 걸로 지금 매매가는 축소는 하고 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강북 지역 같은 경우도 마포구, 공도, 현석동 신축 위주로, 용산구 같은 경우는 이촌, 신계동 위주, 서대문구 북아현동, 가재울 뉴타운 신축 위주로 보면 대부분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구축보다는 신축이 유독 매매가 상승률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도봉, 노원, 노도강이라고 또 얘기 드리죠. 노도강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강남구를 보면 송파구는 신천 방이, 문정동 위주로, 강남구는 0.12% 상승했습니다. 개포, 도곡, 일원동 위주로, 서초구는 0.09% 상승, 반포동 신축과 구축 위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710 대책 발표와 그 급등 피로감으로 인해 일부 관망세를 보이고 있고 상승폭은 축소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드릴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하락했던 게 상승으로 방향을 튼 이후 지금 대책 발표가 여러 개 나오다 보니까 관망세는 뚜렷한 상황이라고 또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강동구 같은 경우도 0.11% 상승으로 고덕과 둔촌, 암사동 신축 위주로 정비사업, 제가 말씀드린 정비사업과 개발가격이 몰려있는 지역 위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동작구는 역세권 위주로 대방동, 여의도 대방동 뒤편으로 해가지고 상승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천까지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경기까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은 0.06%, 0.06%로 전주 대비는 상승하고 있지만 규제지역 이후로 전반적으로 관망세가 뚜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연수구는 연세권, 역세권 산업단지 위주로, 옥련동 위주로, 인천 계양구는 0.08% 상승, 작전동, 계산동 역세권 신축 역세권 단지 위주로 상승했으며, 동구는 0.03% 송림동 위주로 하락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구 또한 인천을 보면 동구와 중구 같은 경우는 인천이 규제지역으로 대폭 들어온 영향하에 구축단지 위주로는 하락했다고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경기도 지역도 여전히 꺾이지 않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경기도 지역이 워낙 광범위하지만 규제지역으로 많이 들어온 지역일수록 또한 기존에 있는 지역과 아니면 새로 편입된 지역들 간에 현상이 지속될 거라고 얘기 드렸는데요. 강한 지역은 계속 강할 수 있으면서 새로 들어온 지역은 부침 현상도 일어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하에서 한번 보면 광명시는 여전히 꺾이지 않고 있어요. 0.54%로 교통개발과 정비사업이 있는 지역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계속 제가 많이 얘기 드린 것처럼 철산동과 하안동 위주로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남시 같은 경우도 여전히가 아니라 오히려 상승폭이 적었지만 규제지역으로 많이 편입된 가운데 기존에 과열지구로 묶여 있었던 하남시 위주는 거꾸로 상승폭을 키웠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위례 신도시 위주로 상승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구리시도 0.47%로 교통호재 별내선 위주로 계속 상승하고 있는 지역단지가 구리시며, 김포시는 규제지역으로 빠졌지만 첫 주 빠진 발표 이후는 상승폭을 줄이고는 있지만 여전히 반사이익 풍선효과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포시는 7월 둘째 주 기준으로 0.37%, 한강 신도시, 김포 골드라인 인근 단지 위주로 상승을 계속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6.17 대책 후 규제지역에서 지정된 광주, 안산, 평택은 관망세가 뚜렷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 드렸는데 이게 차별화 현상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어요. 차별화 현상이면서 새로 규제지역으로 들어온 지역은 부침 현상과 오히려 그 안에서도 그 규제지역으로 안에 들어오는 상황 하에서도 일부 부침 현상이 일어나는 지역이 생길 수 있는데, 광주나 안산이나 평택은 아직까지는 관망세가 새로 들어오면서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앞으로의 추이를 지켜봐야 되는 지역이라고 또 이야기 또 드릴 수 있습니다. 전세가 같은 경우도 전국적으로는 빨간 지역일수록 상승폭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지역들을 보면 울산광역시하고 세종특별시가 매매가와 함께 전세가도 상승폭이 유독 큰 지역은 세종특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세가 대비해서 수도권 대비로 보면요. 수도권 같은 경우는 제가 매매가보다는 오히려 상승폭이 더 컸다고 얘기 드리면서 전주 대비는 이어가고 있다고 얘기 드렸는데요. 서울은 0.14% 상승, 인천도 상승폭은 많이 줄였어요. 0.04%, 경기는 0.20%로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서울은 전주 대비 상승폭을 키웠는데요. 저금리 위주와 2년 실거주 요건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2년 실거주 요건, 양도세 비과세 요건이 추가됨으로써 비과세 요건에 따라 전세시장은 오히려 매매시장보다도 더 들썩거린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청약 대기 수요와 앞으로 부족 현상이 유독 심한 게 매매시장보다는 전세시장이 더 크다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역세권 신축 위주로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강북 지역을 보면 마포구 0.19%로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덕 신공덕동, 상암동 위주로 역세권 단지 위주로는 당연히 전세 수요는 많지만 물건이 없다 보니 상승폭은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성동구 왕십리 뉴타운과 행담동 위주로, 서대문구도 가재울 뉴타운 위주로 지금 상승폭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종암동, 돈암동 위주로 상승폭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지역이 강북 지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강남구를 보면 강남구도 신축 수요가 계속 따르는 지역인데 서울 지역이 매매보다는 전세 수요가 더 많으면서 실질적으로 매매 시장보다는 더 들썩거리고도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강동구 위주로 봐도 꾸준한 신축 수요가 꾸준한 고덕 강일동 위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송파구 잠실동 재건축과 문정 송파동 위주로 강남구 또한 0.24%, 교육환경 양원 대치동 역삼동 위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초구 같은 경우는 정비사업 영향에 따라 잠원동과 반포 서초구 위주로 상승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강남 4구 이외에도 동작구 또한 흑석동, 상도동 위주로 신축, 상도동 역세권 신축 위주로 상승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양천구는 목동, 신정동 대단지 위주로, 구로구 또한 구로동, 개봉동 역세권 단지 위주로 상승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천과 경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지역도 0.04%로 전주 대비는 소폭 키웠는데요. 부평구 0.09%, 교통 호재에 있는 산곡동, 삼상동 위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서구 또한 0.08%, 청라, 가정동 일대 위주로 미추홀구 또한 0.06%, 도화동, 주안동 위주로 연수구 같은 경우는 보합으로 지금 전세가 상승률은 보합을 보이고 있는 지역은 송도동 신축 위주로 수요가 증가하며 지난주 대비는 하락에서 보합으로 전환한 지역은 송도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기 지역을 보면 3기 신도시 청약을 눈누 있는 대기 수요로 인해서 전세 수요가 뜨거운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남시와 고양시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남시만 봐도 0.93%, 교산 신도시 앞으로 청약 대기 수요와 함께 교통 호재 있는 위주로 해서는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3기 신도시 중에 교산 신도시가 속해 있는 하남시와 고양 창릉 신도시가 속해 있는 고양시 위주로는 전세 상승률을 보면 유독 가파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신도시 청약 수요가 대기 수요가 일부 전세 수요로 돌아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과천시 위주로는 최근에 매매 전세 하락을 이어가고 있었지만 반등으로 다시 잡았던 지역이 과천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규 입점 물량으로 매매 전세던 하락을 지속했던 지역이지만 최근 들어서는 신규 입주 물량이 해소되면서 준신축 위주 단지로 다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지역이 과천시인데요. 과천시는 매매보다는 전세가로 해서 많이 떨어졌던 지역이에요. 그렇지만 신규 입주 물량이 조금 해소되면서 최근에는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성남 수정구 위례 신도시 신축단지 위주로 용인 기흥, 동백, 지곡동 위주로 상대적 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하고 있으면서 파주나 김포시는 매매가 대비는 틀리게 신규 입주 물량에 따라 하락하고 있는 지역은 파주나 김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수도권 지역 중에 서울, 인천, 수도권 경기 지역을 보면 매매가 대비는 상승을 크게 대책 발표에 따라 크게 영향을 보이고는 있지는 않지만 대부분 제가 보신 것처럼 매매가 대비보다는 전세 수요가 일부 매매 수요가 전세로 돌아서면서 전세 수요가 오히려 전세 시장이 더 들썩거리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상황 하에서 부동산 그 규제, 부동산 대책이 6.17과 7.10 대책이 연달아 이어진 가운데 주간 아파트 매매가 변동률을 보면 수도권 대비는 큰 방향성은 아직 보이고 있지 않은 가운데 매매 시장보다는 전세 시장이 오히려 전주 대비 상승폭이 더 커지면서 관망세가 뚜렷한 양상이라는 이야기 좀 드려보면서 앞으로도 지금 710 대책이 발표된 직후이기 때문에 정확한 그 시장 방향성은 알 수는 없지만 뚜렷한 숨고르기 양상이라고 볼 수 있으면서 서로 눈치 보기 양상은 좀 뚜렷한 그 숨고르기 양상과 눈치 보기 양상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이야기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